저는 노량진대학교의 동화 함께 해볼과를 개설한 김재신입니다. 네. 아, 저는 이제 이 지역에 있는 주부들하고, 음, 아이를 키우면서 동화를 어떻게 한번 잘해볼까, 그런 스킬을 좀 전달하기 위해서, 예, 여기에 섰습니다. 어, 제가 뭐 최고로, 어, 동화를 구현을 잘한다, 책을 잘, 동화책을 잘 읽어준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저희, 제가, 어, 아이들하고, 어, 많이 이제 이렇게 동화를 갖고 접하면서 그래도 조금 미리 알아진 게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음, 이것은, 음, 뭐 같은가요? 우산이죠. 예, 우산 모양이에요. 근데 이거는 책입니다. 예, 책이에요. 어, 제가 오늘도 어느 초등학교에서 오늘 오후에 이제 수업하는 중에 샘플로 가져갔던 것인데, 어, 이거는 안에를 이렇게 펼치면 여기에 이제, 어, 이렇게 필요한 활자를 넣으면 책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백 페이지의 책, 이백 페이지의 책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아이들의 그림, 그림을 또 넣으면 그림책이 되는 것이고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아이들하고 만들어 볼 수도 있죠. 음, 제가 이 과를 개설하게 된 이유는, 어, 우리는 누구나 그 엄마 아빠가 되는 거를 연습하지 않고 엄마 아빠가 됩니다. 물론 결혼도 연습하지 않고 합니다. 아우, 어떤 사람은 특히 우리 집안에 우리 시동생 같은 경우에는 연습을 많이 하고 네 번째 부인하고 삽니다. 예, 근데 보통은 연습 없이, 예, 어, 결혼을 하잖아요. 그리고 연습 없이 아이를 낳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자랍니다. 자라면은 이제 엄마들이 아빠들이 어, 우리 아이한테 동화책 사줘야 될 텐데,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 책을 가까이 하면은, 어, 유식하다, 또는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키워야 되겠다, 뭐 이런 개념들이 있어서, 예, 이제 아이에게 책을 사줍니다. 전집으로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주고 이만큼 사옵니다. 근데 아이가 책을 딱 빼더니 <laughs> 책을 던집니다. 그 다음에 어, 책 가지고 엄마를 때립니다. 어, 그리고 한번 이렇게 열어보더니 한참 일 분쯤 쳐다보고 덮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엄마가 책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읽는 거야. 일로 와봐. 하면서 엄마가 이제 책을 읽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가 삼십 초는 듣습니다. 그 다음에 도망가 버립니다. 왜 도망가게요? 왜 도망가요, 아이가?
재미가 없어서?
네, 재미가 없어서요. 그래서 제가 음, 재미, 재미있게 읽는 법을 전수하려고 합니다. 예, 재미있게. 어, 책을 재미있게 읽으려면, 음, 일단은 상대편한테 뭔 소린가 들려야 돼요. 예, 우물우물 한다거나 발음이 좀, 음, 안 좋은 분들도 있잖아요. 발음이 좀 안 좋다든가 이래도 아이가 도망갑니다. 뭔 말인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어, 우리 아이에게, 어, 이야기가 잘 들리게 읽어주는, 네, 그런 스킬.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모든 사람에게는 그 연극적인 그런 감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막 흥분이 돼서 하면 상대편이 막 귀 기울이면서 들어주잖아요. 그게 바로 흥분돼서 막 이야기할 때가 자기의 연극적인 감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막 화가 나서 어, 내가 부부싸움을 어제 했는데 말이야. 어? 그러면서 남편 얘기를 막 여자들끼리 모여서 할 때 보면 아주 리얼하게 합니다. 욕도 막 섞어가면서. 예, 이런 거 다 연극적인 소양이 있는 거예요. 그런 소양을 바탕으로 책을 읽어주면 아이가 안 도망갑니다. 예, 그래서 아이가 이제, 어, 재미있게 정말, 어, 처음에는 삼십 초지만 그 다음 주에는 삼 분, 그 다음에는 삼십 분 이렇게 아이가 내 이야기에 빠져들 수 있도록 읽어주는 그런, 어, 스킬을 좀 나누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분들이 뭐 다 우리가 알듯이 동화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동화 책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동화 구연도 있습니다. 동화 구연은 뭐 입구자를 써서 연극 연자를 써서 입으로 연극하는 것이다 하지만은, 어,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냥. 어, 우리가 보통 얘기하기에는 옛날 이야기 그러는데, 어, 옛날 이야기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해주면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를 지금 해주니까 현재 이야기고요. 현재 이야기가 이제 세월이 지나면 또 옛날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옛날 이야기는 나의 할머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야기를 우리 주변에서 보면 똑같이 자동차 접촉사고가 났는데 그걸 전달할 때 재미있게 전달하는 사람이 있고 정말 맥 빠지게 응, 그랬냐? 차 부딪혔냐? 이런 정도의 반응밖에 못 끌어내는 그런 이야기꾼이 있습니다. 예, 이야기는요, 이야기를 재미있게 하는 거는 배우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마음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좀 재미난 이야기꾼이어야 되겠다 하는 목표는 가져야 발전합니다. 목표도 없이 아, 난 몰라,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을 거야, 이런 사람은 예, 이야기꾼이, 재밌는 이야기꾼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아이를 키우는데 재미있는 이야기꾼은 왜 필요하냐 하면은요, 음, 이거는 뭐 이제 육아에 관련된 거지만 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아이를 키우는데 뭘로 키우냐? 네, 돈으로 키웁니다. 그 다음에 우유 주고 키웁니다. 그 다음에 뭘로 키워요? 말로 키워요. 아이는 말로 키워요. 그 다음에 말로 언제까지 키우냐고요? 시집 장가 가구도 아이는 말로 키웁니다. 우리 아들이 청주에 사는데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전화를 하면은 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말로 키웁니다. 저 아들한테 전화합니다. 야, 니네 마누라, 마누라 또 뭐 갖고 속썩였냐? 예, 그 말이잖아요. 말로. 아, 그러지 말아라. 너 가장이 돼가지고 어, 마누라가 좀 기분이 좋을 때 안 좋을 때 좀 잘 맞춰서 살아라. 지금도 마흔두 살 난 아들 말로 키우고 있습니다. 말로 키우는데 말이 참 중요해요. 예, 제가 오늘도 이렇게 어, 여기 신상도 초등학교에서 동화 수업했는데 퐁퐁이와 툴툴이라는 동화책을 가지고 어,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음, 뭐 여러분들이 눈치챘죠. 퐁퐁이는 퐁퐁 이야기하고 툴툴이는 툴툴거리면서 <laughs> 이야기합니다. 예, 근데 툴툴거리며 이야기하는 거 아이들만 그렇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어른도 툴툴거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금 다른 어휘로 하면은 퉁명스럽게 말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버스를 타는데 아저씨한테 봉천동 가는 버스냐고 물어보는데 아저씨 봉천동 가요? 이거 하고 봉천동 가요? 이거 하고 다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아이만 말로 키우는 게 아니라 말로 삽니다. 예, 그래서 말이 중요한데 이렇게 퉁명스럽게 말한다, 툴툴거리며 말한다, 퐁퐁 남이 기분 좋게 말한다. 이거는 어려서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투가 음, 자기만의 말투가 있어요. 근데 저는 어, 사람들이 지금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제가 이렇게 전화를 받으면 엄마 친구가 엄마인 줄 알고 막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닮았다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엄마의 말투와 엄마의 말의 속도와 말의 엄마의 높낮이를 배웠더라고요. 많이 그렇습니다. 엄마와 딸이 목소리가 비슷하고요. 아빠와 아들이 목소리 톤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조금 들면 아빠와 아들을 혼동합니다. 예, 그래서 말을 어, 부모를 배우, 부모 걸 배우기 때문에 말이 중요한데 좀 기분 좋게 상대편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도 우리가 동화책 읽어주고 동화 이야기 해주면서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요즘 음, 교육계에서 테마는 두 가지예요. 뭐냐면요, 인성하고 인권이에요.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 어, 인성하고 관련된 거는요, 어, 학교나 교육기관에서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몇 프로는 꼭 해라 이렇게 하달된 게 있고요. 또 하나 인권하고 관련된 거는요, 어저껜가 뉴스에 나왔는데 이제 내년에, 내년에 이천십칠 년도에는 시범적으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같이 과목을 선택하게 한답니다. 기본 과목은 필수 과목 몇 개 놔두고 그 다음에는 선택하게 한대요. 이거 인권에 관계된 거죠. 자기 권, 권리로 찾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 이제 그 학생들에게 어, 인권을 어, 많이 확장해서 좋은 거죠. 그런 게. 근데 이제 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인권을 잘못 활용하면은 이건 정말 문제잖아요. 어, 그리고 인성, 인성은요, 음, 우리가 다 알아요. 이론으로 하면은, 어우, 배려를 해야 돼. 예의를 지켜야 돼. 나누어야 돼. 그런데 어린애들 몰라요. 어린애들이, 어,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거 먹을 때 할머니 꼭 드려야 돼. 근데 아이가 고민합니다. 왜 할머니를 꼭 줘야 하지? 예, 근데 그리고 안 그렇게 하면은 할머니 먼저 드려야지. 왜 너 먼저 먹어? 이러면서 야단칩니다. 아이는 모릅니다. 아이 모르는 거 굉장히 많아요. 아이가 이렇게 물을 주면은요, 물을 이렇게 바닥에다 이렇게 쏟아요. 그럼 엄마들이 어떻게 해요? 막 화를 내면서 막 때리기까지 합니다. 엄마가. 여기다 물을 쏟으면 어떡해? 먹으라고 줬더니. 근데 아이는요, 물을 쏟으면 왜 안 되는지 몰라요. 물 쏟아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마나 재밌다고요. 해보셨어요? 물 쏟아뜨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소리도 좋아요. 착착 소리 나면서 물이 막 튀기면서 사진 찍으면 더 멋져요. 물 튀기는 거 사진 찍으면 멋지죠. 예, 근데 아이에게 못하게 하면 아이가 근데 한참 하다가 안 합니다. 몇 번 혼나면. 왜 안 하냐 하면은요, 엄마가 무서워서. 왜 안 하는지 이유는 몰라요. 그런 거를 동화를 통해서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어, 예. 오, 어, 제가 쓴 동화 중에 그런 게 있는데 물 막 뿌리는 장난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코끼리가 오다가 미끄러졌다니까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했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물을 쏟으면 사람이 미끄러져서, 동물이 미끄러져서 다칠 수 있다. 그런 동화로 물을 함부로 그렇게 버리면 안 돼. 이런 거를 남을 배려해야 된다. 이런 거를 해야지 애한테 너 한 번만 더 물 쏟으려봐. 가만 안 놔둘 거야. 그러면 이제부터 물 안 준다. 막 이렇게, 이거는 애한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화로 인성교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명색이 인성교육 동화 강사입니다. 예. 음, 여러 가지 뭐 우리나라는 동화 작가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전 세계에 어, 동화 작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모든 동화에는 인성의 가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토끼와 거북이에 무슨 인성 가치가 들어가 있어요? 토끼와 거북이 경주합니다. 성실, 근면, 거기 하나 빠뜨린 거 있어요. 이게 어른이 할 몫이에요. 자, 토끼와 거북이가, 거북이가 이겼잖아요. 근데 어, 그 이전에 문제가 있습니다. 토끼가 얼마나 야비하냐 하면 세상에서 제일 느린 거북이한테 경주하자 그럽니다. 그죠? 예. 그래서 토끼의 야비한 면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고등학교쯤 가면 토끼와 거북이를 주제로 수업을 하면은 그쪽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조금 초등학교 한 삼 학년쯤 되면 이제 토끼가 져가지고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죽고 싶, 아마 한강다리에 가서 뛰어내리고 싶었을 거예요. 집에 문을 꽝 닫고 들어가더니 오, 그 다음날 놀이터에도 안 나옵니다. 그 깡충깡충 뛰어다니는 토끼가. 자, 지금 죽기 직전이에요. 자살 직전. 예, 이 친구 어떻게 할까? 친구들이 회의를 합니다. 토끼를 어떻게 밖으로 나오게 할까? 바로 거기에 무슨 인성가치가 들어갑니까? 위로. 위로. 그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정말 바닥까지 내려간 이웃을 볼 수 있어요. 예, 저도 앞집을 잘 몰라요. 아파트에 사는데. 근데 앞집에서 한 번씩 <laughs> 남자아이가 엄청 소리를 지르면서 웁니다. 네, 그래서 얼마나 우는지 우리 집까지 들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걔가 학교 갈 때 제가 가끔 보거든요. 근데 눈을 안 맞춰요. 예, 물론 인사도 물론 안 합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음, 그 집에 아빠도 가끔 보는데 아빠가 아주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부유한 것 같아요. 막 자전거, 유모차가 굉장히 비싼 게 앞에 이렇게 있고 그럽니다. 그러는데 어, 이제 우리 우리 딸도 우리 딸은 이제 예절 강사인데 자꾸 그 집 걱정을 해요. 엄마, 저 집에 왜 저럴까? 어, 저 아이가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어, 그런 이야기들을 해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 또 내 회사 동료에서, 회사 동료 중에서 음, 뭐 다 경쟁 사회니까 거북이와 토끼 같이 그 주저앉는 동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음, 남자들은 술 한잔 먹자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런데 음, 제가 어떤 사람한테서 들었는데 좀 낯간지럽지만 이렇게 하트로 생긴 포스트잇 있잖아요. 그거를 사다가 한 십 일 동안 붙여줬답니다. 힘내. 두 번째 <laughs> 날은 다른 기회가 있을 거야. 세 번째 날은 그래도 어제는 부장이 네 걱정하더라. 어, 뭐 이렇게 어, 야, 지금 지금 퇴직하면은 어, 넌 내 친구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한 십 일 동안 그 포스트잇, 핑크색 포스트잇을 남자분이었는데 어, 내가 그 어느 회사 이렇게 임원들 그룹에 가서 그냥 얘기를 하게 됐는데 그런 얘기를 하니까 좀 동료 위로해 준 적이 있냐고 하니까 어, 그 사람이 자기는 성공했다고. 그래서 발표를 해보라니까 포스트잇 열 장으로 성공했다고. 그래서 그, 그걸 매일 열 개까지 붙여줬대. 근데 열 개째 붙이니까 그 사람이 반응이 오더래요. 예, 밥 한 끼 먹자고. 어, 그래서 굉장히 그게 힘이 됐다고. 그 사람이 포스트잇에다가 한글 글자 열 개쯤 쓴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좀 사람은 다 뭐 다운될 때 있잖아요. 예, 그럴 때 모른 척하지 않는 거, 이것도 중요한 인성입니다. 예, 그리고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게 남을 위로하면 내가 어려울 때도 위로해주는 사람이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도 어려서 아이들이 동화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 같이 애들이 좀 집중할 수 있게, 예, 조금이라도 더 내 얘기를 좀 들어주게, 어, 재미있게 해줄 수 있는 스킬을 제 시간에 전달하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